수학 공부는 필요 없어. 아, 모르겠다. 아닌데. 아, 수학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짠! 연중아, 연중아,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줄게.
근데 너는 누구야?
나? 난 수학요정이야. 연중아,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줄게. 이제부터 이 세상에 수학이 점점 사라져갈 거야.
아싸, 신난다!
하지만 이것만은 꼭 기억해. 마지막까지 수학이 모두 다 사라지기 전까지 절대 수학이 필요하단 말을 하면 안 돼. 알았지?
물론 당근이지.
많다, 적다. 연중아!
응, 왜?
아, 니네 반에 공 많아? 우리 반 좀 빌려줄 수 있어?
어, 많아. 빌려줄게. 자, 민영아.
고마워. 근데
근데 왜?
이게 뭐야? 나한텐 적잖아.
이게 많은 건데, 나한텐?
아니, 조금은 적다고 할 것이지. 이게 뭐야?
아휴, 답답해. 대체 얼마나 많이 필요한 건데?
아, 민영이가 수학이 사라져서 이렇게 말하는 거구나.
빵 나누어 먹기. 앙왕왕왕.
아, 배고파. 어? 민영아!
왜?
나 빵 좀 주라.
그래.
잠깐만, 나도.
알겠어.
내 건 더 작은데? 민영아, 똑같이 나눈다고 했는데 이게 뭐야?
그러게, 똑같이 나눈다는 게 그만. 나누는 방법을 까먹어서 똑같이 나눌 수가 없어.
괜찮아, 괜찮아.
흥.
울지마, 민영아. 그냥 이대로 먹을게.
연중아, 똑같이 나눈 것도 수학이야.
아, 그렇구나. 이따 만나자. 얘들아, 우리 학교 끝나고 놀까?
그래, 좋아. 어디서 놀까?
놀이터에서 놀자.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이따 만나자.
이따 만나자.
애들은 왜 이렇게 안 오지?
연중아, 나왔어. 근데 민영이는 아직 안 온 거야?
응, 아직 안 왔어.
얘들아!
어? 민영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나 니네가 이따가 만나자 해서 그냥 온 건데.
응.
연중아, 수학이 사라지면서 시간도 사라졌어.
어? 그럼 이제 수학이 사라지고 있는 거야?
응.
약을 먹자.
의사 선생님, 빵을 잘못 먹었는지 배가 아파요.
일단 학생은 배탈이군요. 그렇다면 제가 이 약을 드릴 테니 딱 요만큼만 드십시오.
아니, 이 컵으로 요만큼이요? 아니면 이 컵으로 요만큼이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다만 이만큼보다 더 먹어도 덜 먹어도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체 얼마나 먹으라는 거야?
수학을 돌려주세요.
오늘 빵도 제대로 못 먹고 약도 제대로 못 먹고. 아, 일단 자야겠다. 여긴 어디지? 내 집은? 내 침대는?
연중아, 건물에는 가로 길이, 세로 길이, 각도가 필요한데 수학이 사라지면서 건물도 사라졌어.
그러면은 세상 모든 것이 다 사라지는 거야?
그렇지, 그런 거야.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이대로 수학이 사라져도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수학이 꼭 필요해. 수학이 돌아왔으면 좋겠어.
고마워, 연중아. 네가 빨리 말해준 덕분에 이제 수학이 다시 돌아올 거야.
어? 정말?
하나, 둘, 셋, 넷, 숫자 셀 때.
우리 반은 공이 5개 있어.
우리는 7개가 필요한데 일단 이거라도 빌릴게. 고마워. 맛있는 빵을 놀아 먹을 때
동그라미는 이렇게 나누는 게 똑같이 나누는 거야.
친구랑 만나기로 약속할 때.
네, 여기서 3시에 보는 거다.
오케이. 내 몸에 알맞은 약을 먹을 때.
매 끼니마다 25ml씩 약을 먹으세요. 그럼 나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수학이 사라진다면 우리 아마도 점점 세상을 잃어갈 거야. 수학이 있기 때문에 우리 누리는 많은 좋은 일들이 있어. 수학을 공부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일일지도 몰라. 수학을 공부해보자. 우리 더 나은 내일을 향해서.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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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야야야야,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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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꼭 필요해.